여러분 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370일차고요. 오늘은 효과적 의사소통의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과 유기적인 관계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사소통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서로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고 이해를 높일 수 있습니다. 같은 목표를 향해 준비하고 있는 사이라면 더 높은 성과를 얻을 수도 있죠. 구성원 모두 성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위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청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경청을 할 때에는 적극적으로 해야 하죠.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 아이 컨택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는 등의 행동도 필요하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는 신호니까요. 경청을 통해 이해한 내용이 맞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키워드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을 때는 메모를 해두는 것이 좋은데요. 키워드를 잘 정리해두고 내용을 담아두는 겁니다. 키워드를 잘 정리해두면 상대방이 말하는 요지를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목적을 파악할 수도 있고요. 메모를 할 때 의미를 담아서 자신의 언어로 정리해야 하는데요. 이해한 내용을 바탕으로 설명할 수 있도록 말이죠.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공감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고 공감하고 있다는 표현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다는 표현이기도 한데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의사소통에 적극적으로 반영할 수 있다는 표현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공감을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에 대한 상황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서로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서로의 관계를 유지할 때에는 공감이 가장 중요한 이유죠. 다른 사람과 효과적으로 의사소통을 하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생각과 나의 생각이 같을 수는 없으니까요. 상대방을 존중하고 적극적으로 의견을 경청할 필요가 있어요. 서로 생각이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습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도움을 줄 필요도 있죠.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하고 적극적으로 공감을 표현하는 일이 아닐까요? 네, 오늘은 효과적인 의사소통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 안녕.